간장게장에다가 밥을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한번 비벼서 한 숟가락 먹어볼게요. 싹싹싹 비벼가지고 국물도 좀 얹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숟가락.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짠! 음, 음, 환상적인 맛입니다. 입에서 사르르 녹네요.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간장게장 한번 드셔보세요. 행복한 밤 되세요. Good night. This is 간장게장, 전복, 새우, 그리고 어, 불고기가 들어간 된장 샤브샤브이고요. 잡곡밥입니다. 샐러리하고 소스 찍어 먹고요. 미역 반찬, 멸치볶음, 고추무침, 이것도 고추 장아찌 무침이고요. 족발하고 젓갈 같이 먹고 있습니다. 연근조림, 잡채, 부추무침, 이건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는 결명자차 따뜻한 거이고요. 이거는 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샤인머스켓. 이렇게 해서 제가 먹고 있는 주말에 저녁 한 상입니다. 여유 있어서 좋고요. 이거는 제가 항상 좋아하는 곰돌이 인형. 크리스마스 때 루돌프 귀, 루돌프 귀를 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페치카입니다. 제가 기르고 있는 고구마, 고구마 식물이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세요. 편안한 주말 되시고 행복한 꿈 꾸세요.